적인 에너지를 나에게 팍팍팍팍 쏴 더 큰 사랑으로 아이에게. 아영아, 우리 씻고 어린이집 가자.
등원 시간이 점점 다가온다.
아니, 씻고 어린이집 가야 돼.
어린이집에 가게 준비하자고 하면 아니야, 아니야.
어? 씻자, 어린이집 가자.
나가는 것을 좋아하던 아이는 이제 외출이 싫다.
어린이집 가서 씻자.
아빠 나간다! 는 소리에 자기는 집에 있겠다며 빠빠이 손을 흔든다.
아영아, 어린이집 가야지, 그지?
우여곡절 끝에 어린이집에 도착하지만 현관문이 열리자마자 안 떨어지겠다며 나의 멱살을 잡고 우는 아이를 뒤로하고 돌아오는 나의 발걸음은 무겁기만 하다.
네. 어, 안아줘?
괜히 나 편하고자 너무나 어린애를 어린이집에 보낸 건 아닌가. 그 어린 것이 잘 적응을 할까? 매일 울면 어떡하지? 하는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문다.
안녕하세요, 조아빠입니다. 오늘은 어린이집 등원을 거부하는 아이 보면 막 가슴이 너무 아프잖아요. 하지만 우리 아이, 부모 모두 다 윈윈하기 위한 부모의 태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어린이집 아이 잘 보내셨어요? 막 어린이집 앞에서 막 차 안에서 앞에서 아, 안 갈 거야 안 갈 거야 막 울고 하는 아이를 억지로 들여보내고 차에 태워 보내고 씁쓸한 마음을 가지고 돌아오셨나요? 마음이 좀 어떠세요? 괜찮으세요? 저는 좀 매정한 아빠였는지 모르겠지만 문을 열고요, 집을 딱 들어왔는데요, 아무도 없는, 뭐 솔직히 말하면 아이가 없는 거실을 보니까요, 저도 모르게 입꼬리가 올라가면서요, 기분이 좀 <laughs> 좋더라고요. 저만 그런가? 그런데요, 와, 시간이 어떻게 이렇게 금방 가는지. 집안 정리 간단하게 하고요, 이렇게 커피 한 잔 내려서 이렇게 마시고 나니까요, 와, 벌써 여러분 그때요, 어예, 보고 싶었던 우리 아들을 만나러 간다 이러세요? 아니면 와, 벌써 시간이, 이런 마음이세요. 적응 기간이 이제 끝나면서 시간이 점점 길어지잖아요. 근데 그 긴 시간도요, 나중에 가면요, 순삭이에요, 순삭. 첫째를 어린이집에 보내기 전에요, 하은맘의 불량육아라는 책을 읽은 적이 있거든요. 거기에 이런 챕터가 있어요. 새돌이 되기 전에 아이를 원에 맡기려면 뭐하러 아이를 낳았나, 이런 챕터가 있거든요. 물론 그 챕터에서는 새돌까지 이 부모와 특히 엄마를 많이 이야기하는데 엄마와의 애착관계가 중요하다는 이야기를 해요. 근데 저는 그걸 보면서요, 와, 어떻게 새돌까지 안 보냈지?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자, 여기서 새돌 전에 어린이집 보내신 분 손 들어보세요. 저는 두 손이요. 왜요? 둘 다 새돌 전에 보냈거든요.
아이를 원에, 원에 맡기고요. 돌아올 때 막 울고 그런 모습 보면 막 가슴이 너무 아프죠. 근데 저는요, 아이를 원에 보내는 게 저도 그렇고 아이도 그렇고요, 서로 윈윈 하는 거라고 생각했어요. 아니요, 저도 승리하고 아이도 승리하기 위해요 더 많이 노력했던 것 같아요. 아이와 하루하루 보내는 건요, 참 즐겁고 행복했죠. 근데요, 힘이 든 건 어쩔 수 없더라고요. 아이를 바라보면서요, 언제나 늘 웃어주고 그리고 사랑스러운 말투로 하성아, 아영아 라고 불러주고요. 아이가 놀자라는 말에 오 그래 우리 놀자, 뭐하고 놀까? 이렇게 해주면 좋겠지만 어느 순간 보면요, 아이를 이런 무표정한 표정으로 보거나요, 짜증 섞인 말로 아 왜? 아, 혼자 좀 놀아라 막 이렇게 말하거나요, 이렇게 한숨 쉬는 모습들을요, 저도 모르게 많이 보여주고 있더라고요. 그렇게 힘겨운 상태로 아이와 하루 종일 있는 것보다는요, 아이에게 미안하지만 아이를 잠시 원에 맡기고 이 저 혼자만의 시간, 요즘은 Me타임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시간에요, 특별한 거 하지 않고 그냥 혼자만 있어도요, 뭔가 힐링이 되고 이 긍정적인 에너지가 저에게 채워지는 것 같더라고요. 시간을 정말 순식간에 싹 지나가 버리지만 그 긍정적인 에너지가 채워진 제 상태에서요, 아이를 다시 만나면 어떨까요? 저는요, 어, 아영아 왔어? 아빠가 너무 보고 싶었어. 우리 아영이 오늘 어땠어? 아빠랑 뭐 할까? 우리 어, 놀이터 갈까? 간식 먹을까? 등등 좀 더 아이에게 어, 해맑게 해줄 수 있고요. 뭐 좀 더 적극적으로 아이와 놀 수 있게 되더라고요.
<laughs> 아영이 왔어요. 삐따. 아, 잘 갔다 왔어요.
저는 그런 모습이요, 아이도 그렇고요, 부모도 그렇고요, 서로 윈윈 하는 거라고 생각해요. 아이가 어린이집에 갈 때 울면 너무 가슴 아프고 미안하죠. 하지만 여러분들 그 시간들을 잘 활용해서요, 나에게 긍정적인 에너지가 채워졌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아이와 길게 놀아주는 것보다는요, 정말 쌈박하게 아이가 즐겁도록 나도 웃으면서 행복하게 적극적으로 짧게 놀아주는 게 훨씬 더 좋거든요. 여러분들 긍정적인 에너지가 채워졌다면요, 그런 것이 가능합니다. 여러분 정말 미안하지만 여러분이 긍정적인 에너지를 채워서요, 그거보다 더 큰 사랑으로 아이에게 주는 거죠.
나는 내가 정말 좋다. 보자.
여기서 한 가지만 더 덧붙이면요, 여러분들 워라밸이란 말 들어보셨어요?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요, 자기가 하는 일과 어, 자기의 개인적인 삶의 균형을 이야기하면서요, 워라밸이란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저는 육아에도 워라밸이 필요하다고 해요. 우리에게 일은 뭐예요? 바로 육아죠. 근데 육아는요, 눈 뜨고 눈 감을 때까지 끝이 없어요.
하지만 우리가 아이를 어린이집에 보내는 시간 동안 제가 생각해보니까 길게는 한 여섯 시간 정도가 생기더라고요. 그 여섯 시간의 시간 동안요, 나의 라이프, 나만의 시간들을 잘 찾으셔야 돼요. 하루를 다 보내고 잠자리에 들기 전에요, 생각해보는 거예요. 어, 내가 오늘 하루 종일 뭐 했지? 뭐 했지? 이런 마음이 드시지 않게요, 자기를 위한 시간 안에요, 자기 개발을 좀 해보셔야 돼요. 사람이요, 조금씩 성장을 하면 나에게 뭔가 성취감과 뿌듯함으로 다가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Me타임을요, 내가 어떻게 나를 성장시킬까 또 고민하면서 잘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 시간들을 통해서요, 바리스타 자격증도 땄고 육아책도 참 많이 읽은 것 같아요. 그리고 육아 관련된 블로그도 썼고요. 기타도 배우고 볼링도 시작하고 마라톤도 열심히 연습해서 하프도 완주하고 영어 공부도 좀 하고 한자 공부도 하고 아르바이트도 좀 해보고, 제 주변에는 줌바 댄스 열심히 하셔서 대회 나가시는 분도 있고요. 그리고 운동 열심히 하셔서 이 몸을 완전히 몸짱으로 만드신 분도 있고요. 미싱 징 배워서요, 아이 옷 만들어 주신 분도 있고, 뭐 신앙적으로 성경을 이렇게 필사하시는 분도 계셨어요. 여러분들 무엇을 하든지요, 나의 성장을 위해서 해보시라는 거예요. 지금은 우리는 육아라는 무대에 이렇게 서 있잖아요. 근데 시간이 흐르면 본인 스스로 새로운 무대에 설 거예요. 그때요, 내가 그 무대에서 나에게 도움이 되고 나에게 힘이 될 만한 그런 무기들을 지금부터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이 꼭 하셨으면 좋겠는 게요, 여러 가지 육아책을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처음 아이를 키우면서 정말 고민되고 모르는 것들이 너무나 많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집 앞에 도서관이 있어서 육아책을 참 많이 빌려봤던 것 같아요. 그걸 보고 우리 집에 적용해 보니까요, 그 적용한 것들을 통해서 저도 아이도 그리고 우리 가족 모두가요, 윈윈하게 되더라고요. 여러분들 책 읽는 게 좀 어렵고 쉽지 않으시다면요, 이 조아빠티비를 보는 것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 잊지 마세요. 아이에겐 참 미안하지만 그 시간들을 내가 잘 활용해서요, 긍정적인 에너지를 나에게 팍팍팍팍 쌓아주셔서요, 더 큰 사랑으로 아이에게 보답해주세요. 오늘도 그러기 위해 우리 모두 화이팅! 그리고 남은 하루도요, 좋아 좋아 좋아요 하루 되세요. 안녕.